혹시 올여름 에어컨 틀기 무서우세요? 전기세 폭탄 맞을까봐 틀까 말까 망설이셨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 왜냐면 삼성전자 공식 발표한 꿀팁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이 버튼 하나만 누르면 하루 종일 켜놔도 전기세 걱정 끝납니다. 게다가 전기 덜 먹는 에어컨 제품도 가성비 픽부터 베스트 프리미엄 픽까지 딱 세 가지 엄선해서 추천해드릴게요. 지금 더보기랑 고정 댓글 할인 링크 남겨뒀으니 가격 오르기 전에 꼭 확인해보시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첫 번째 꿀팁, 에어컨 껐다 켰다 절대 금물입니다. 삼성에서 밝혔는데 외출 구십 분 이하라면 그냥 켜두는 게 더 전기세가 적게 나와요. 생각보다 켜고 끌 때 순간적으로 전기 많이 먹거든요. 그러니까 외출 시간에 맞춰 똑똑하게 온오프하세요. 반대로 구십 분 이상 집 비우면 꺼야 절약이 됩니다. 두 번째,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제습 모드 이야기입니다. 제습 모드가 냉방보다 전기를 덜 쓴다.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냉방이든 제습이든 실외기는 똑같이 돌아가서 전기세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장마철 같이 습도가 높을 땐 제습 모드가 훨씬 효율적이에요. 실제로 제습 모드가 냉방보다 무려 이 점 칠 배 더 에너지 효율이 좋았다는 실험 결과도 있죠. 그러니 습한 날에는 꼭 제습 모드 켜세요. 세 번째, 에어컨 살 때 반드시 꼭 확인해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인버터형인지 아닌지입니다. 정속형 에어컨은 계속 일정하게 돌아가 전기를 많이 먹지만 인버터형은 필요한 만큼만 돌기 때문에 전기세를 확 줄일 수 있거든요. 네 번째, 삼성 무풍 에어컨을 쓰고 계시다면 꼭 이 버튼을 누르셔야 합니다. 바로 무풍운전 버튼인데요. 이걸 누르면 에어컨이 실내 온도를 적당히 낮춘 뒤 실외기 작동을 최소화하면서 온도만 유지해줍니다. 쉽게 말해 처음에는 냉방으로 빠르게 시원하게 만든 뒤 무풍운전 버튼으로 전환하면 하루 종일 틀어도 전기세 걱정 없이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삼성에서 공식으로 권장하는 전기세 절약법이니 꼭 기억하세요. 그럼 어떤 제품이 전기세 절약에 좋은지 세 가지 추천드릴게요. 가격 부담 없고 기본기 탄탄한 인버터형입니다. 일 인 가구나 신혼부부, 전기세 아끼면서도 가성비 챙기고 싶으신 분께 딱 맞아요. 직바람 없이 부드럽고 시원한 무풍 기술, 밤새 켜놔도 쾌적하면서도 전기세 부담은 낮은 숙면용으로 인기 만점 제품입니다. 이건 성능이 예술입니다. 냉방, 공기청정, 심지어 인테리어까지 벽에 붙이면 진짜 그림 같아요. 가격대는 있지만 전기료 절약은 물론 집안의 품격도 올라갑니다. 마무리로 정리해드릴게요. 구십 분 이하 외출이면 꺼지 말고 켜두세요. 습한 날엔 제습 모드 켜면 효율 최고. 에어컨은 꼭 인버터형으로 선택. 삼성 무풍 에어컨 쓰면 무풍운전 버튼 꼭 누르기. 삼성 큐 구천 무풍 클래식, 무풍 갤러리, 이 세 가지 중 내 집에 딱 맞는 모델 골라서 올여름 전기세는 아끼고 시원함은 이백 퍼센트 누리세요. 더 자세한 정보와 할인 링크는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